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바이오코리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그쵸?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요. 자, 12월 14일 토요일 오후 7시 거의 뭐 30분이 다 되어가고 있는 이런 시점입니다. 그쵸? 자, 오늘 저는 이제 약간 좀 주말 동안에 개인적인 볼일 다 끝내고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저 아무래도 이렇게 또 주말에 여러분들께 주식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를 또 드리기 위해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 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자, 그래, 주말에 영상 찍는데 좀 화이팅 해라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제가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을 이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요걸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가결이 됐습니다. 이거 아까 제가 라이브로 이제 막 보다가 야, 이건 무조건 오늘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요 뉴스를 가지고 왔어요. 자, 이번에 탄핵소추안이 가결이 되면서 사실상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모든 직무가 정지가 됐습니다. 그쵸? 자, 물론 아직까지 이제 헌법재판소까지 이제 넘어가서 여기에서 이제 최종 어느 정도 이제 판결이 나야지만 확실하게 탄핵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 어찌됐든 그 동안의 직무가 정지가 되어 있다라는 거는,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모든 직무가 정지가 됨에 따라서 이제 정치적인 리스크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지는 상황이다. 그리고 자, 탄핵소추안이 가결이 됐다라는 거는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모든 전권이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넘어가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어떠한 차이점을 불러일으키는 거냐면, 계속해서 이게 뭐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가결되네 부결되네 이런 얘기들이 나왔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은 또 윤석열 대통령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이제 그 아래쪽에 있는, 그 아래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자, 아래에 있는 한덕수 국무총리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다음에 있는 뭐 경제부총리라든지 이런 사람들 또한 이제 자신들의 업무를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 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는 게 바로 그 누굽니까? 한덕수 국무총리고, 만약에 한덕수 국무총리 또한 탄핵이 된다라고 했을 땐 그 다음에 경제부총리로 이런 모든 정권들이 넘어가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거예요. 그래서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을 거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여러분들 이 시장 자체가 시장이 아니고 이제 우리나라의 모든 이런 것들이 무정부 상태가 되는, 자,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다라는 거죠. 자, 근데 어찌됐든 이제는 탄핵소추안이 가결이 되면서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이런 모든 전권이 넘어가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대통령이 원래 해야 되는 일들을 이제 한덕수 국무총리가 좀 도맡아서 할 수 있는 유정부 상태로 좀 이렇게 변환을 하는 이런 상황이었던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정치적인 리스크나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 많이 해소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다는 건 이제 다음 주에부터는 여러분들 시장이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약간 좀 활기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장의 활기를 찾을 때 당연히 바이오 섹터 쪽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올 것이냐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죠. 자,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의 여러분들 수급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은 사실 먼저 기관 투자자들은 이렇게 수급을 계속해서 넣어주면서 매수를 꾸준하게 이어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었습니다. 이게 사실 왜 그러는 거냐면은요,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선반영을 했을 거예요. 왜냐? 이제 아무래도 여론 자체가 되게 좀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을 당해야 된다 이런 쪽으로 굉장히 많은 여론들이 막 들끓다 보니까 기관 투자자들도 야, 이거는 무조건 탄핵 될 것 같다라는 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베팅을 한 것이다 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그 기관들의 수급 중에서 투신과 연기금 같은 경우는요, 되게 보수적인 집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수익이 나지 않을 것 같은 곳은요, 이제 어느 정도 투자를 하지 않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하나의 좀 집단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연기금과 투신조차도 여러분들 최근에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건도, 자, 이제 얘네들 또한 여러분들 어디에다가 이제 좀 베팅을 한 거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되는 쪽으로 이제 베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미리미리 좀 선반영이 되면서 약간 좀 시장에 반등을 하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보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주말에 확실하게 가결이 되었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거다? 자, 이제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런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등을 비롯한 바이오 쪽에 대한 수급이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다. 자, 그런데 제가 왜 하필 딱 이 바이오 섹터 쪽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원래 여러분들 12월에는요, 바이오 섹터가 되게 좋은 한 달입니다. 자, 원래 여러분들 12월 하면은 연말이고 막 하니까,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에서 막 수급도 많이 없고 뭐 이런 달이다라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생각을 하시죠. 근데 바이오는 달라요. 왜냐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매년 1월에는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이제 바이오 컨퍼런스 뭐가 열립니까? 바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게 되죠. 자, 그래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는요, 전 세계 모든 글로벌 big pharma가 다 참여를 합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이제 과거라고 하기보다는 좀 이제 올해 1월 달쯤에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여러분들 어떤 얘기들이 나왔습니까? 바로 이 ADC 항체약물 접합체의 기술력에 대한 얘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비만 치료제에 관련되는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거의 1년 동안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갔었던 바이오는 다 이 안에서 나왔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물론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 별개의 이슈긴 하지만, 자, 그러면 이제 내년 1월에 또 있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앞두고 당연히 어떻게 된다? 이제 당연히 ABL바이오나 이런 리가켄바이오, 그리고 우리나라에 굉장히 좀 더 유명해져 있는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뭐 유한양행, 삼천당제약 이런 회사들처럼 예전에는 우리나라 바이오 회사들이 되게 좀 약간 무시를 받는 이런 시장이긴 했지만, 이제는 전 세계의 이런 좀 글로벌 빅파마들과 여러분들 기술 이전도 하고 뭐 이런 뭐 기술 수출 이런 것도 하고 되게 뭐 많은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번에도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기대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12월 한 달 동안에 바이오 쪽으로 많이 들어왔었어야 되는 이런 수급들이 정치적인 리스크 때문에 많이 들어오지 못했기 때문에 요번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의 기대감으로 이제 수급들이 들어올 때는 기존에 들어왔었어야 되는 수급까지 모두 다 들어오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저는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서 저는 당연히 이제 ADC 쪽에 대한 기대감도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상 이제는 전 세계가 인정을 했어요. 모든 면역 항암제를 우리가 이제 만들 때 이걸 이제 환자에게 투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 물론 이제 이 면역 항암제라든지 암 치료제, 자, 이거 하나만의 이런 어느 정도 단독 투여를 한다 하더라도 이제 완치가 되긴 합니다. 하지만 이걸 ADC와 병용 투여를 했을 때 그 환자의 완치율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 이 항암제라든지 암 치료제 등을 비롯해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는 뭐 병원이라든지 의사 이런 쪽에서는요, 자연스럽게 ADC와 여러분들 병용 투여를 하는 거를 훨씬 더 선호를 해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글로벌 빅파마들도 ADC와 병용 투여를 하는 방법을 무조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근데 그 과정에서 에이비엘바이오나 리가켐바이오 이런 회사들은요, 당연히 기술 수출에 대한 이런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술 수출이 뭐 적은 단위 뭐 20억, 30억 이런 것도 아니고 수백억, 수천억 거의 조 단위의 기술 수출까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다른 이제 러브콜들이 더 들어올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지금까지 주가가 이렇게 많이 하락에 나왔다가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갈 때는 이제는 드디어 좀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하러 올라갈 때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주가가 쭉 하락에 나왔다가 딱 올라오는 외바닥을 한번 만들었는데, 자, 이제 외바닥을 한번 만든 상태에서 바로 주가가 올라간다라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볼 수는 있고요. 자, 대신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 1월까지는 어느 정도의 이제 그 뭐냐 시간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외바닥을 한번 만들면서 이제 쌍바닥까지 만들고 이 쌍바닥의 저점을 우리가 확인을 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뭘 해라? 자, 이 다음에 나와주는 저점에서 여러분들 반드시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좀 진행을 해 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이 어디까지 이제 저점이 좀 내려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냐면요, 대략적으로 요 자리 한 28,600원 정도까지는 한 번 더 내려와서 이런 식의 짝꿍댕이 쌍바닥을 형성을 하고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 만약에 이제 물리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하시려는 분들이 계신다? 자, 이 다음에 내려와주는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이 잡아가시면요, 확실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계속해서 심해지는 이런 시장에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으로 이제 수익을 내시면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 항상 영상 끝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은요, 바로 아난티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주말, 금요일에 나왔던 뉴스인데, 자, 트럼프 김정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요. 자, 지금 트럼프가 요번에 김정은을 아예 딱 언급을 하면서 나는 김정은과 잘 지낸다 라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자기가 임기가 되기 전에, 임기를 하기 전에 혹은 자기 임기 기간 동안에 거의 뭐 무조건 끝낼 수 있다라는 식의 자신감을 내비쳤는데, 자, 트럼프가 여러분들 이 김정은과 잘 지낸다라는 이런 언급을 딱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남북경협 관련주 쪽으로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분명히 나와주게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와중에 아난티를 제가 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아난티는 여러분들 예전에 그 굉장히 많이 적자를 보고 있었던 사업부를 아예 정리를 해서요. 여러분들 최근에 실적 나오는 거 보세요. 2023년도까지 뭐 영업이익이 2,600억, 어마어마하게 많은 영업이익들이 나왔었고, 자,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이 회사 지금 계속해서 레저 쪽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난티의 여러분들 이 영업이익은 꾸준하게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면 이 아난티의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실적에 대한 모멘텀과 남북 경협에 대한 이런 재료까지 아직까지 시장에서 살아있는 상황에서는요, 자연스럽게 아난티라는 종목이 좀 단기간에는 어느 정도 슈팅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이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주가의 움직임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에 이제 눌림목이 한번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요, 5,570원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라인이 되겠네요. 여기 한 5,100원 정도까지 우리가 분할 매수로 딱 이어간다라고 했을 때는요, 자, 여기서 한번 딱 눌렸다가 한번 슈팅 주면 어떻게 된다? 대략 한 요 정도 라인, 한 7,000원 정도 라인까지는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이렇게 또 도움이 되셨다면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저는 이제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